왜냐하면 오류를 체크하기 위해서 검투 뭐야 체크도 하고 뭐도 하기 위해서 정정도 하려면은 지가 코드를 만들어서 보내야 하고요. 받는 측에서도 뭐 해야 됩니까? 코드 오류만 검출하는 것이 아니라 검출했을 때 문제가 생기면 다시 뭐 해야 된다고 수정까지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보내는 쪽에서도 받는 쪽에서도 부하가 걸리는 코드 방법입니다. 뭐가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느냐면 오류를 체크해라고 보내놓고요. parity bit만 보내놓고 오류 있네 다시 보내줘 라고 재전송을 요구해가지고 다시 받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 이해하실 수 있겠죠? 그죠? 그게 이제 통신에 들어가게 되면 오류가 만약에 발생이 됐을 때에 오류를 검출하는 방법 뭐뭐 있노가 나옵니다. 우리 보통 뭐 자동 재전송을 호출하는 ARQ 방식이라고 해서 아마 들어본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다시 재전송을 요구하는 것들이 있더라는 얘기예요. 되겠죠? 넘어가고 그때 가서 얘기할 겁니다. 그래서 해밍 코드는 일단 뭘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코드를 만드는 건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뭘 할 줄 알아야 된다고? 만드는 거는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일단 이 아이는 뭐뭐가 가능하다? 오류 검출도 가능하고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그에 대한 뭐가 가능하다? 수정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 아이도 한 비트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해밍 코드 만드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십시다. 자, 해밍 코드는요. 자, n개의 비트를 전송하려면 우찌 만드노 하는 게 문제 나온다는 얘기예요. 되겠죠? 이게 우찌 만드노라는 말은 몇 개의 비트가 더 뭐 될 거라고 추가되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이해하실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는 너무 긴 거는 시간 걸려서 못하고 딱 시험 문제 나오는 거 4비트를 한번 해보십시다. 야, 나 1, 0, 1, 1을 전송할 건데 되겠습니까? 우수 parity 체크 방법으로 해밍 코드 만들어 볼래? 된 겁니다. 됐나요? 우수 체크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도 뭘 가진다고 오류를 검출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 parity bit가 추가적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만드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저는 유감스럽게도 답을 알고 있어서 자, 7개 비트가 필요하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럼 왜 7개가 필요한지는 제가 설명드릴게요. 1, 2, 3, 4, 5, 6, 7에 해밍 코드를 만드는 규칙이 뭐냐면 parity bit를 뭐 한다고 아까 전에 추가해야 된다고 했었어요. 이 parity bit를 추가해야 하는 위치가 2의 n승 비트입니다. 이때 n은 0, 1, 2, 3 똥똥똥똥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보내고자 하는 데이터 비트열의 길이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지금 나는 데이터 비트를 몇 개 보냅니까? 4비트 보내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어디 어디 들어간다고? 1, 1, 2, 4, 8 짜리인 거 이해하셨습니까? Parity bit 자리 어디라고? 2의 빵승이면 1 아이가 2의 1이면 2 어디고 2의 2면 4. 그래서 parity bit의 자리는 어디가 되어진다? 첫 번째 비트, 두 번째 비트, 네 번째 비트가 각각의 뭐가 되어진다? Parity bit 자리가 되어지는 거예요.